창밖으로 보이는 이천이십오 년의 하늘이 유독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토끼띠 여러분, 특히 천구백오십일 년생과 천구백육십삼 년생 분들께 먼저 따뜻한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집중해주세요. 중년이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이제 어디쯤 와 있는 걸까? 은퇴 이후의 삶은 어떻게 될까? 내가 지금까지 잘 살아온 걸까? 가족을 위해 평생을 달려왔지만 정작 내 마음은 종종 외롭고 허전하지 않으셨나요? 집안이 조용할 때 오히려 마음속이 더 쓸쓸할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에 바쁘고 배우자와는 대화가 줄어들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뜸해지면서 점점 혼자가 되어가는 느낌. 이런 감정들이 결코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어르신들은 올해 칠십오 세가 되셨습니다. 한국전쟁 직후에 태어나 격동의 시대를 온몸으로 겪으며 살아오셨죠. 이제는 좀 편하게 살고 싶은데 왜 자꾸 걱정거리만 늘어날까? 노후 자금은 충분한지, 건강은 언제까지 버텨줄지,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지, 매일 밤 이런 생각들로 잠을 설치는 날이 많으셨을 겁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분들은 올해 육십삼 세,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십 년 가까이 일했는데 남은 게 뭐가 있나? 이제부터 뭘 하며 살아야 하나? 아직도 독립 못한 자녀들은 어떻게 하지? 은퇴라는 말이 해방감보다는 불안감으로 다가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토끼띠 여러분, 이제 관점을 바꿔보실 때입니다. 토끼는 동양 문화에서 지혜와 장수의 상징입니다. 달에 사는 토끼는 불로초를 찧어 만든다고 하죠. 여러분의 인생도 이제 불로초를 만드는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제 진짜 빛을 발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특히 토끼띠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목의 기운이 강한 을사년의 토끼띠에 부드러운 기운이 만나면서 새로운 성장과 회복의 에너지가 생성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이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되는 시간이 왔다는 것입니다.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남을 위해 살아온 세월, 이제는 나를 위해, 내 행복을 위해 살아도 되는 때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가장 크게 와닿는 고민은 무엇인가요? 재정 걱정인가요? 건강 문제인가요? 아니면 관계의 거리감인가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의 가장 큰 고민은 땡땡입니다 라고 한 줄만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답변을 준비하겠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길을 걷는 토끼띠 동지들이 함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년에 태어나신 여러분은 금속 토끼입니다. 신금의 차가운 지혜와 묘목의 부드러운 생명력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사주를 타고나셨죠. 칠십오 세가 된 지금 여러분의 사주는 수확과 정리의 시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새로운 씨앗을 뿌릴 때가 아니라 그동안 뿌린 것을 거두고 정리하는 때입니다. 신금은 가을의 서리 같은 기운입니다. 차갑고 날카롭지만 그만큼 정확하고 지혜롭습니다. 을목의 이천이십오 년과 만나면서 금극목의 상극관계가 형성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정원사가 가위로 나무를 다듬듯 여러분의 지혜로운 판단이 불필요한 것들을 잘라내고 본질에 집중하게 해줄 것입니다. 큰 모험보다는 안정을 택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시월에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시월과 십일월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의료비나 경조사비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안정기입니다. 연금이나 임대수익 같은 고정수입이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큰 지출도 줄어듭니다. 십이월은 자녀나 손주들과 관련된 지출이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기쁨도 따라옵니다. 현금 흐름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통장을 세 개로 나누어 관리하세요. 생활비 통장, 의료비 통장, 여유자금 통장. 이렇게 구분해두면 돈의 흐름이 명확해지고 불안감도 줄어듭니다. 신묘년생은 특히 허리와 무릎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의 기운이 관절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시월과 십일월 추위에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외출 시에 두껍고 따뜻한 옷과 목도리는 필수입니다. 시월부터는 호흡기 건강에 신경 쓰세요. 환절기 감기가 폐렴으로 발전할 수 있으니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마세요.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고 저녁에는 십 분간 복식호흡을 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건강 수명을 십 년은 늘려줄 것입니다. 집의 서쪽은 천구백오십일 년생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금의 방향인 서쪽에 빨간색 장식품을 두면 금의 차가움이 완화되고 따뜻한 에너지가 생성됩니다. 작은 빨간 쿠션이나 그림 한 점이면 충분합니다. 거실 서쪽 벽에 가족 사진을 걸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 그 사진을 보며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이라고 마음속으로 기원하세요. 침실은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는 것이 좋습니다. 동쪽의 목기운이 금의 날카로움을 부드럽게 중화시켜줍니다. 이름에 화의 기운이 있으신 분들, 예선, 영명, 광 등은 은퇴 후에도 활력이 유지됩니다. 화는 금을 녹여 부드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름에 금의 기운이 많은 분들, 예, 철, 석, 금, 은 등은 고집을 조금 꺾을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들의 의견을 더 많이 들어주세요. 재미로 보는 로또 예상번호 삼, 구, 십오, 이십이, 삼십사, 사십일. 삼은 삼 세의 어린 토끼처럼 새로운 시작. 구는 구구팔 십일, 장수의 숫자. 십오는 보름달처럼 충만한 복. 이십이는 쌍쌍이 이루는 화합. 삼십사는 삼사가 만드는 안정. 사십일은 부록을 넘어선 지혜의 완성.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년에 태어나신 여러분은 물의 토끼입니다. 계수의 지혜로운 직관과 묘목의 유연한 생명력이 어우러진 특별한 기운을 지니셨습니다. 육십삼 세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계신 지금, 여러분의 사주는 준비와 도약의 시기를 나타냅니다. 계수는 겨울 이슬 같은 물입니다. 작지만 생명을 키우는 귀중한 물이죠. 이천이십오 년 을목과 만나면서 수생목의 상생관계가 형성됩니다. 여러분이 뿌린 물이 나무를 키우듯 그동안의 노력이 이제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정화의 기운도 함께 작용하면서 수화기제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너무 차갑지도 너무 뜨겁지도 않은 중용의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옵니다. 오래 연락이 끊겼던 동료나 선후배가 좋은 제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시월은 준비의 달입니다. 은퇴자금을 점검하고 연금 수령 계획을 세우세요. 시월과 십일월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일이 생깁니다. 퇴직금을 어떻게 운용할지, 연금을 일시금으로 받을지 분할로 받을지 독단적으로 결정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시월과 십일월은 수확의 시기입니다. 그동안 투자했던 것들이 조금씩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십이월은 새해 준비로 지출이 늘 수 있지만 그만큼 기대감도 큽니다. 은퇴 자금은 삼 대 삼 대 사 법칙으로 관리하세요. 삼십 퍼센트는 안전자산예금, 적금, 삼십 퍼센트는 중위험 자산채권, 배당주, 사십 퍼센트는 생활자금으로 유동성 확보. 계묘년생은 특히 위장과 혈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의 기운이 강해 체내 수분 조절이 중요합니다. 은퇴 스트레스가 위장 질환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혈압은 아침 저녁으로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새벽 혈압이 높은 분들은 기상 직후 바로 일어나지 말고 침대에서 오 분간 스트레칭을 하고 일어나세요. 구월부터는 독감 예방접종을 꼭 받으시고 폐렴 예방접종도 고려해보세요. 집의 북쪽은 천구백육십삼 년생에게 지혜와 직관의 방향입니다. 북쪽에 흰색 화병이나 거울을 두면 맑은 판단력이 생깁니다. 특히 은퇴 후 제이의 인생을 계획할 때 북쪽 공간에서 명상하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거실 북쪽 벽에 산수 하나, 폭포 그림을 걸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물의 기운을 보충해 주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현관에는 작은 어항이나 수반을 두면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단, 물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이름에 수의 기운이 있으신 분들, 예수해, 청, 흑 등은 은퇴 준비가 순조롭습니다. 직관력이 뛰어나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름에 화의 기운이 강한 분들, 예일, 양, 빛, 박 등은 성급한 결정을 조심하세요. 천천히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재미로 보는 로또 예상번호 이, 팔, 십사, 이십육, 삼십삼, 사십오. 이는 음양의 조화, 팔은 팔방미인의 재능, 십사는 두 배의 행운, 이십육은 이육의 안정, 삼십삼은 삼삼오오 모이는 인연, 사십오는 사오정의 지혜로운 마무리. 토끼띠의 사주를 깊이 들여다보면 각 세대마다 독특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신묘년은 금속 토끼의 지혜, 신금은 보석이나 장신구를 의미합니다. 겉으로는 차갑고 단단해 보이지만 속은 아름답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묘목과 만나면서 보석을 다듬는 나무의 형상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이제 진짜 보석으로 빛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년주의 신묘는 지혜로운 노년을 의미합니다. 월주가 무엇이든 연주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일주와 시주는 개인차가 있지만 공통적으로 가족과의 화합이 중요합니다. 핵심 메시지는 가족과 함께 지혜롭게 지켜가는 삶. 돈보다 건강, 명예보다 가족, 욕심보다 만족. 이것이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가 추구해야 할 가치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계묘년은 물의 토끼의 유연함. 계수는 이슬이나 안개 같은 물입니다. 형태는 없지만 만물을 적시고 생명을 키우는 귀중한 존재입니다. 묘목과 만나면서 물을 머금은 나무의 형상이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이제 새로운 성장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년주의 계묘는 유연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은퇴라는 큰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물처럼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월주의 영향으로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지만 이것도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일주와 시주는 제이의 인생 설계와 관련이 깊습니다. 핵심 메시지는 지혜로운 은퇴 준비와 제이 인생 설계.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세요. 이것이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입니다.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환경을 통해 운을 개선하는 실용적인 지혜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서쪽을 중점 관리하세요. 서쪽 창문을 매일 오후 삼 시에 십 분간 열어두면 금의 기운이 순환됩니다. 서쪽 벽에는 가족 사진이나 행복한 추억이 담긴 물건을 배치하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북쪽을 중점 관리하세요. 북쪽은 지혜와 사색의 방향입니다. 이곳에 독서 공간이나 명상 공간을 만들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빨간색은 활력과 열정의 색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빨간색 소품으로 금의 차가움을 중화시키세요. 작은 빨간 쿠션, 빨간 꽃병, 빨간 그림 액자 등을 구비. 흰색은 순수와 지혜의 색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흰색 소품으로 맑은 기운을 유지하세요. 흰색 커튼, 흰색 테이블보, 흰색 화분 등을 구비. 초록색은 성장과 건강의 색입니다. 두 세대 모두에게 좋은 색상입니다. 거실에 초록 식물을 키우면 가족 전체의 건강운이 상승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을 위한 아이템 추천은 빨간 지갑 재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조절, 금색 열쇠고리 문을 열 때마다 금운 상승, 둥근 거울 각진 기운을 부드럽게 만든. 천구백육십삼 년생을 위한 아이템 추천은 흰색 손수건 매일 지니고 다니며 부정한 기운 정화, 은색 액세서리 직관력과 지혜 상승, 유리 화병 투명한 마음으로 세상을 봄. 아침 루틴 추천으로 기상 후 동쪽 창문을 열고 심호흡 삼 번, 거울을 보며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이라고 말하기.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 시작. 점심 루틴 추천으로 식사 전 감사 인사, 식후 십 분 산책 가능하면 시계 반대 방향. 저녁 루틴 추천으로 저녁 칠 시 서쪽 천구백오십일 년생 또는 북쪽 천구백육십삼 년생을 바라보며 오 분 명상. 가족과 하루 있었던 좋은 일 나누기. 잠들기 전 내일의 희망 한 가지 생각하기. 토끼띠는 원래 온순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인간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과 자녀 세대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생의 갈등을 예를 들면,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버릇이 없나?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이런 말은 삼가세요. 시대가 변했고 가치관도 변했습니다. 충고보다는 경험담 형식으로 이야기하세요. 내가 너 나이 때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해결했단다. 명령이 아닌 제안으로, 가르침이 아닌 나눔으로 다가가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생과 부모 세대 천구백삼십에서 사십 년대생의 갈등을 예를 들면 연로하신 부모님을 모시는 부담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왜 나만 희생해야 하나? 형제들은 뭐하나? 이런 불만이 쌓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을 모시는 것도 복입니다. 경제적 부담은 형제들과 분담하되 정서적 돌봄은 기쁜 마음으로 하세요. 은퇴 후 부부가 이십사 시간 함께 있으면서 갈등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간섭이 심해? 집에만 있으니 답답해. 서로에게 독립적인 시간을 주세요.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오전은 각자 시간, 오후는 함께 시간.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주 삼 일은 각자 취미생활, 주 사 일은 함께 활동. 나이가 들면서 친구 관계도 변합니다.
경제적 격차, 건강 격차로 인한 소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돈 자랑, 자식 자랑은 자제하세요. 대신 추억을 나누고 위로를 주고받으세요. 새로운 친구도 만들어 보세요. 동호회, 봉사활동, 종교활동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배경화면을 초록색 숲 사진으로 바꾸세요. 목의 기운이 강화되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카톡 프로필 사진은 웃는 얼굴로 설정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에스엔에스에 부정적인 글은 쓰지 마세요. 부정적인 에너지는 부메랑처럼 돌아옵니다. 가족 단톡방에서는 듣는 역할을 더 많이 하세요. 그래, 그렇구나, 잘했네. 이 세 마디가 가족 화합의 열쇠입니다. 시간과 방향을 제대로 활용하면 작은 노력으로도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의 황금 시간은 오후 오 시에서 칠 시 유 시이며 이 시간은 금의 기운이 가장 강한 때입니다. 중요한 결정, 계약, 투자는 이 시간에 하세요. 집중력도 최고조에 달하니 독서나 사색도 좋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의 황금 시간은 새벽 삼 시에서 오 시 인시이며 이 나이에 새벽에 깨어있다고요? 많은 분들이 놀라시겠지만 이 시간이 가장 맑은 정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때입니다. 꼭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침대에 누워 조용히 명상하거나 하루 계획을 세우세요. 놀랍게도 이 시간에 떠오른 아이디어는 대부분 성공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의 길한 방향은 남서쪽. 여행, 이사, 중요한 만남은 남서쪽으로 가세요. 병원도 가능하면 집에서 남서쪽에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 치료 효과가 더 좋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의 길한 방향은 북동쪽. 새로운 시작, 도전, 학습은 북동쪽에서 하세요. 은퇴 후 새로운 취미나 공부를 시작한다면 북동쪽 학원이나 모임을 찾으세요. 병원 예약 꿀팁으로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오후 진료를 예약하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오전 진료를 예약하세요. 각자의 바이오리듬에 맞춰 몸이 가장 안정적인 시간입니다. 중요한 대화 시간으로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저녁 식사 후가 좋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아침 식사 때가 좋습니다. 마음이 열려있는 시간에 대화하면 갈등이 줄어듭니다. 운동 시간 추천으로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오후 사 시에서 육 시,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오전 육 시에서 팔 시. 이 시간에 운동하면 효과가 이 배입니다. 은퇴 후에는 시간이 남아돈다는 것은 착각입니다. 오히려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허송세월하기 쉽습니다. 시간을 구조화하세요. 추천드리는 시간과 활동들은 오전에는 자기개발 시간, 독서, 공부, 운동.
오후에는 사회활동 시간, 봉사, 모임, 취미. 저녁에는 가족 시간, 대화, 산책, 티비 시청. 시간의 가치를 재정의하세요. 돈을 버는 시간은 의미를 만드는 시간. 일하는 시간은 즐기는 시간. 의무의 시간은 자유의 시간. 동쪽은 시작의 방향으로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서쪽은 마무리의 방향으로 정리하고 마감할 때, 남쪽은 열정의 방향으로 적극적으로 나설 때, 북쪽은 사색의 방향으로 조용히 생각할 때, 인생의 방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이제 서쪽을 향해 걸어갈 때입니다. 아름다운 노을을 감상하며 여유롭게 걸으세요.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북쪽을 바라볼 때입니다. 깊은 사색을 통해 인생의 의미를 찾으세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토끼띠 시니어 여러분, 이제 우리의 긴 여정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일 년생 어르신들께 칠십오 세는 끝이 아니라 완성입니다. 다이아몬드가 오랜 시간 압력을 받아 빛나듯 여러분의 인생도 이제 가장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시고 가족과 함께 하시며 지혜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이 걸어온 길이 후손들의 이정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육십삼 년생 분들께 육십삼 세는 새로운 시작의 나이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제이막의 시작입니다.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미뤄둔 일들, 이제 시작해보세요. 배우고 도전하고 즐기세요. 인생의 후반전이 전반전보다 더 멋질 수 있습니다. 토끼는 조용하지만 강합니다. 부드럽지만 지혜롭습니다. 빠르지만 신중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단순히 운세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선행과 노력이 열매를 맺는 시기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 방향 하나, 색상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입니다. 첫째는 건강이 최고의 재산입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둘째는 관계가 최고의 행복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따뜻한 관계가 진정한 부자의 삶입니다. 셋째는 감사가 최고의 복입니다. 매일 감사할 일 세 가지를 찾으세요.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여러분 지금 가장 궁금한 것은 무엇인가요? 재정관리인가요? 건강 비결인가요? 가족관계인가요? 나는 이 가장 궁금합니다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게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매월 운세와 로또 당첨 예상번호를 받아보세요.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토끼띠분들께 전달되도록 도와주세요. 공유 버튼을 눌러 가족과 친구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토끼띠 시니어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여러분의 인생이 달빛 아래 뛰노는 토끼처럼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항상 감사하세요. 여러분은 우리 사회의 보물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